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도 김건희 특검이 집중 수사하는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주가를 부풀리게 된 계기로 꼽히는 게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이 참석했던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이었는데요. 삼부토건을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로 만든 건 여기서 체결한 양해각서입니다. 이 양해각서 들여다보니 아무 내용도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원희룡 당시 국토부 장관이 참석하면서 동행한 공공기관들과 대기업 외에 여러 중소업체들이 자비를 내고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삼부토건은 포럼에 초청됐다고 표현하며 엠오유 체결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문서 어디에도 전후 재건이란 단어 자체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사실상 아무 내용이 없는 추상적 엠오유입니다. 엠오유 체결 뒤 홍보에 주력했던 삼부토건은 이후 실제 사업을 위한 노력을 한 흔적은 거의 없는 걸로 파악됩니다. 특검은 국토부 장관까지 참석한 포럼에서 어떻게 이런 엠오유가 체결됐고 홍보가 이뤄졌는지 과정 전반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